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원준입니다. 저희 입시를 소개할 수 있는 이 문장, 딱 한 문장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성문고 수시 전교 1등을 했고요. 그리고 정시로 서울대 경영학과에 합격했습니다. 수시, 정시 모두 챙긴 학생입니다. 합격을 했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는 2월에 발표가 나서 정말 늦게 발표됐는데 수시, 정시 모든 과정을 다 거쳤다 보니 참 이 결과를 기다리는 게 참 힘들었고 붙었을 때 너무 기뻐서 이 베란다 쪽문을 깨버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분이 좋았고 나의 10대를 모두 바친 이 결과물이 정말 최상으로 잘 나왔구나 하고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저희 입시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수시와 정시 모두 챙기는 게 서로 양립이 불가능하다라는 편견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 노력했습니다. 이게 이 융화라는 것을 잘 생각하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수시를 하면서도 수시를 공부하면서도 이걸 정시와 어떻게 융화시켜서 함께 공부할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공부했습니다. 고민했습니다. 국어로 예를 들자면 이 국어 내신은 정해진 지문들을 갖고 그것에 해당하는 문제들을 푸는 과정인데 이 학원에서 풀 때도 그랬고 시험을 볼 때도 그랬고 저는 이 시험 객관식을 푸는데 정말 시간이 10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저는 이 지문을 완전히 다 읽고 3회독씩 하면서 그렇게 읽다 보니 이 지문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고 문제가 어디 나오는지 그 범위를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 수시에서는 시간이 빠르게 객관식을 풀 수 있게 되고 정시할 때는 이 긴 지문을 읽으면서도 어디에서 문제가 나오는지 어느 부분을 날려야 할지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과 같이 수시를 준비하면서도 어떤 식으로 이것이 정시와 연관이 되고 어디서 내가 어떤 스킬을 얻을 수 있는지를 고민하게 된다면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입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13번의 수능을 치렀다고 합니다. 저는 12번의 내신을 치렀고 한 번의 수능을 치렀습니다. 저는 수시로 대학교를 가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이 모든 내신을 수능처럼 치렀습니다. 정말 밤도 많이 샜고요. 머리도 항상 밀고 다녔고 졸리면 눈에 물 묻혀가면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디스크가 두 개가 연달아 터지는 바람에 정말 헛구역질하면서 무릎 꿇고 밤샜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렇게 내신을 준비하다 보니 결과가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고 그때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 영어 3등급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었는데 그랬을 때마다 슬럼프가 왔었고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슬럼프를 잘 극복하고 다음 공부를 위해서 꾸준히 뜨거운 열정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잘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만의 합격 비법 딱 한 단어로 소개할 수 있습니다. 통제. 저는 모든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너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그 사실 정말 잘 알았습니다. 저는 제가 어떤 유혹이 와도 그걸 이겨낼 수 없을 거란 걸 스스로 잘 알았고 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칸트 수준이 아니면 그렇게 못합니다. 혹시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대단하신 분입니다. 저는 그걸 잘 알았기 때문에 유혹조차 만들지 않으려 했습니다. 저는 3년 내내 머리를 밀고 다녔고 핸드폰은 올해 처음 샀습니다. PC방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유혹이 와도 제가 잘 흔들리고 그에 빠져들고 공부에 집중하지 못할 걸 알았기 때문에 통제할 일조차 없게, 스스로 통제 못할 거니까 통제할 일조차 없게, 유혹조차 흔들리지 않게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그 기회를. 이런 식으로 완전히 공부에 맞춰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통제, 그거 어렵습니다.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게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정동민 학원을 중학교 1학년부터 고3 초까지 다녔습니다. 정말 오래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정동민에서 내신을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범계중을 나왔는데요. 항상 내신 시험은 거의 다 100점을 맞았고요. 이제 성문고에 가서는 한 번 아쉽게 2등급 받고 나머지는 다 1등급 받았습니다. 그럴 정도로 정동민에서 모든 내신을 다 준비했기 때문에 내신에 있어서는 정동민이 최강자란 걸 너무나 잘 압니다. 정말 자료 많고요. 문제 정말 많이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서 하는 것만 해도 반은 갑니다. 하지만 자료를 많이 주신 만큼 그것을 스스로 체득하는 과정도 중요했습니다. 저는 정동민에서 주신 많은 자료들을 항상 다 3회독씩 했고 그러다 보니 문제 푸는 것도 빨랐고 시험에서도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능 또한 첫 모의고사를 정동민 학원에서 치렀습니다. 모의고사의 길라잡이, 저에게는 정동민 학원이었습니다. 가장 일단 중요한 것은 저는 언매를 했는데, 언어와 매체를 했는데, 언어와 매체를 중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고3까지 계속해서 반복되게 돌리다 보니 언매는 여기 학원에서 한 것만으로 수능까지 치렀습니다. 다른 공부 한 적 없습니다. 언매는 정말 쉽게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거는 오답과 푸는 시간 같은 것을 잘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대건 선생님께 많이 배웠었는데요. 이대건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80분 모의고사 치렀으면 80분 오답 노트 해라 였습니다. 정말 그리고 저는 탁월하게 그것을 수행했습니다. 항상 고3 때는 매일 모의고사 하나씩 풀었는데요. 80분 풀면 80분 오답 노트 했습니다. 그랬던 과정이 저에게 이런 팁 같은 걸 많이 주시고 항상 모의고사 풀 기회, 어려운 문제를 풀 기회 많이 주셨던 이 학원이 저에게 정말 수시 정시 다 챙길 수 있는 좋은 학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정시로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합격했습니다. 저는 이제 뚝심 있게 항상 문과 유지했기 때문에 이 문과의 최고봉을 찍은 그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서울대 경영학과 문과의 최고봉을 알려져 있기 때문에 선택하게 됐고요. 저는 인생을 살면서 세계적인 리더, 지도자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영학과에서 다양한 학문과 융합하면서 다양한 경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세계를 이끌어가는 인재, 리더로 자라고 싶기 때문에 서울대 경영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이렇게 이상화된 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저는 설레게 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제 고3 내내 좌우명이 그거였습니다. 긴장하는 사람은 지고 설레는 사람은 이긴다. 저는 모든 시험을 설레게 치렀습니다. 이 설레게 치르다 보면 실수하지 않습니다. 정말 점수 잘 나옵니다. 이게 근데 설레게 시험을 치르고 설레게 살려면, 설레게 공부하려면 전제 조건이 하나 필요합니다. 시험을 보기 전 준비 과정이 철저해야 합니다. 정말 내가 100점 맞을 정도로 노력했다. 아니다. 그 100점 이상으로 노력했다 한다면 시험 보는 과정이 설렙니다. 절대 긴장하지 않습니다. 엄청난 노력이 전제되었을 때 항상 설레게 살 수 있습니다. 설레게 공부하십시오. 그러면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네. 제 앞으로의 계획은 그냥 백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백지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이 조금 얘 앞으로 계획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 백지는 제가 이 백지 안에 새를 그리면 그 백지는 바로 순식간에 드넓은 하늘이 됩니다. 제가 백지에 별을 그리는 순간 그 백지는 엄청난 무궁무진한 우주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제 길을 정말 멋있게 그려나갈 것이고 개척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앞으로의 계획은 백지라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정동민 화이팅!